안녕하십니까. 부산여자대학교 항공서비스과 홍보부 빛솔 김채린입니다. 오늘 저는 헤어두 영상을 촬영할 건데요. 예쁘게 봐주세요.
안녕.
먼저 머리를 단정하게 빗어주고요. 이제 가르마를 탈 거예요. 눈썹 앞쪽에서부터 어, 가르마를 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오.
여기서 손가락 네 마디를 이렇게 대고 여기를 빗어줍니다. 단정하게. 그러면 여기를 묶어줄게요. 이렇게 묶어서 옆에도
묶었던 거를 다 풀어줄게요. 풀어주면 이렇게 될 텐데 여기서 백콤을 넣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앞으로 이렇게 빗어주시고요. 빗어줘서 삼 등분으로 나눌 거예요. 먼저 첫 번째로 이렇게 요 정도? 요 정도로 요 정도로 잡아서 이걸 C자로 이렇게 C자로 스프레이로 한번 뿌릴게요. 이어서 다시 하나, 둘 이렇게
오.
네 이렇게 할 거고요.
오.
그리고 또 한 번 더 할 거예요. 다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쫙 펴주세요. 펴서 C자로 이렇게 백콤을 넣어줍니다. 넣어서 스프레이로 한 번 더 뿌릴게요. 그리고 하나, 둘, 셋.
음.
그리고 여기 한 가닥 남은 거는 하지 않아요. 하지 않고 바로 그냥 넘겨줄게요. 그래서 자기한테 어울리는 이제 가르마를 타서 넘겨줄 건데요. 저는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해줄게요. 그리고 요거 이 핀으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고 잔머리랑 약간 단정하게 하기 위해서 스프레이를 뿌려줄게요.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그러면 요거를 왁스로 한 번 더 정리를 할 거라서 일단은 여기에 놔둘게요. 다음에 요렇게 바로 묶으면 여기가 붕 뜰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이 핀으로 밑에 이렇게 뽑아줄게요. 그리고 이쪽에는 살살 빼줍니다. 빼준 상태에서 스프레이를 고정시키기 위해서 한번 뿌릴게요. 뿌리고 이제 묶어줄 거예요. 아까 앞머리용으로 썼던 고무줄을 묶어줄 건데요. 이렇게 일단 자리를 잡고 이렇게 묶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빼줍니다. 그러면 여기 나머지를 스프레이로 뿌려줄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항공서비스학과 홍보부 빛솔 강태현입니다. 저는 오늘 이 친구 번을 도와주려고 왔습니다. 자, 한번 번 해볼게요. 망과 U자핀으로 이런 식으로 펴주시고 U자핀을 여기 위에 꼬랑지에다가 이렇게 넣고 이게 빠질 수 있으니까 한 두 바퀴 정도 돌려주세요. 여유롭게. 꽂을 때는 약간 안착되는 느낌? 딱 꽂힐 때 느낌이 있어요. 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디, 어디에 이런 식으로 되는 느낌? 다 넣지 마시고 빼주신 다음에 머리를 말아줍니다. 머리를 망 안에 넣으시고 돌려주세요. 또 돌려줍니다. 돌리신 다음에 여기 끼우셔야 해요.
마지막 바퀴 한 바퀴 더 돌리겠습니다. 끼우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망 하다 보면 앞에 잔머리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핀을 꽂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말아주고 돌려주세요. 뱅뱅. 이것도 꾹 눌러서 들어가게끔 해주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말아주는데, 마실 때는 태극기 모양 아시죠? 이제 여기서 이거를 안으로 넣어주는 게 아니라 바깥으로 빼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보세요. 직각으로 핀을 꽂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직각으로 들어간 다음에 꺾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머리 중간에서 하는 게 아니라 머리 끝에서 직각으로 넣어주셔야 돼요. 하시면서 모양을 계속 계속 잡아주셔야 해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부산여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빛솔 강태연,
김채린입니다.
저희가 오늘 어피어런스 촬영을 해봤는데 혹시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